설교 피피티를 에이아이 그림으로 만든다면? 네, 이게 바로 이 첫 번째 이슈입니다. 요새요, 에이아이 그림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그 미국의 어떤 미술전에서 우승한 그림이 있어요. 우승해서 화제가 됐는데 이런 그림이 미국의 미술전에서 우승했어요. 아, 정말 멋있는 그림이죠. 이렇게 약간 그 뭐랄까 영화 토르에 나오는, 나오는 아스가르드 느낌이 나면서 뭐 이렇게 둥그런 게 뭔가 그 포탈 같기도 하고 되게 멋있는 그림. 자, 이게 바로 미국 미술전에서 우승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서 미술계가 상당히 충격을 받았는데 그 일상적인 그림들도 아주 저렴하고 쉬운 방법으로 그 에이아이가 그려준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그 명령어를 이렇게 입력을 했대요. 네, 명령어를 애플, red hair, 그러니까 빨간 머리, 그 다음에 그 보라색 눈, 그 다음에 짧은 머리, 그 다음에 먹고 있는 eating. 에이아이한테 야, 이런 게 포함된 그림을 그려줘 하니까 이 에이아이가 뽑았던 그림이 이런 거라고 합니다. 되게 적절하죠, 진짜. 딱 뭔가 어? 우리한테 필요한 그림을 이제 바로 어찌 보면 보여주는 거죠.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한 거예요. 아, 몇 개만 더 볼까요? 요것도 이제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에이아이한테 아마 여자가 베이스 치고 앉아있는 그림 그려줘 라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딱 구현해낸 거죠. 자, 물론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면 조금 이렇게 여기 기타 줄들을 보시면 좀 뭔가 엉성하게 얼그러져 있긴 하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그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편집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러면 에이아이가 이 그림을 제작하는데 얼마 걸렸냐? 오 초 걸렸다고 합니다. 오 초. 오 초가 걸렸고, 근데 공짜는 아니래요. 분명히 돈을 주고 의뢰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그림을 제작 의뢰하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냐? 십오 원이라고 합니다. 십오 원. 그러니까 지금 그림 작가들이 충격에 빠진 거죠. 특히나 이제 트위터 이쪽에서 커미션이라고 하죠. 이제 돈 받고 그림 그려주는 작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다 멘붕에 빠져 있다 그래요. 보통 이제 그 사람들은 뭐 그림당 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뭐 많게는 삼십만 원 이렇게 돈을 받고 그림을 그려주는데 이제는 십오 원에 오 초 만에 그림을 그려주는 에이아이가 등장했다 보니까 사실상 생태계를 위협하는 괴물이 등장한 거죠. 이 어떤 사진을 알아서 이제 그 그림체로 바꿔주는 거예요. 잠시만요. 이런 사진을 올렸더니 이 사진들을 멋있게 그림으로 바꿔준 거죠. 심지어 야, 네가 어떤 그림체를 좋아할지 몰라서 내가 다 골라왔어. 이렇게 선택까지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생태계 입장에서는 정말로 괴물이 등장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정말로 이 생태계를 다 잡아먹어 버릴지도 모르고 생계에 위협을 줄지도 모르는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저는 뭐 제가 그림을 그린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목회자로서 어쨌든 목회자 입장으로서 에이아이 그림을 잘 활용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다가 언제 떠올렸냐면요. 아, 맞다. 설교 피피티 만들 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떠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설교 피피티 만들 때 아, 이런 그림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그림이 있으면 좋겠다 떠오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딱 내가 원하는 그림이 없을 때도 많고 더러는 그림이 있으면 저작권 문제에 부딪힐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부탁하는 거죠. 예를 들면 야, 사람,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서 있는 그림 그려줘, 뭐 하는 그림 그려줘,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주문한다면은 내가 원하는 그림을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어, 효과적으로 설교 피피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좀 떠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지금 한번 직접 이 에이아이를 이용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설교에 활용할 법만한 그런 명령어를 집어넣어 보고 얘가 어떻게 그림을 뽑는지, 그래서 설교 피피티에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영어로 이제 그 명령어를 입력하면 돼요. 이제 어떤 걸 주문할지 뭐 한번 해볼까요? 어, 그래요. 그거 해봅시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사건 때 오천 명 앞에 있는 그 모습, Jesus standing in front of five thousand people. 자, generate. 자, 이렇게 하면 어떤 그림이 나올지. 어, 참고로 이 사이트는요, 어, 완벽한 무료는 아니고 아마 처음에 오십 장 정도만 무료고 나중엔 돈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완성됐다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laughs> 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이해했구나, 에이아이가. <laughs> 예수님이 그 공연장에서 오천 명 앞에 있는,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것도 어떤 상징적인 이미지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뭐 현대 시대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환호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 야, 이건 진짜 무슨 사진 같다 이거. 이 두 번째 거는. 아하, 이렇게 이해를 했구나. 아, 그러면 일단 좀 말을 넣어보죠. 성경 시대에. 그래서 in Bible era, in Bible era. 그래서 가봅시다. 근데 어쨌든 아까 그 그림들도 쓸만할 것 같아요. 그런 어떤 특정한 목적 아래서는. 자, 결과를 볼게요. 오! 아, 약간 이렇게 그런 이제 레고로 만든 듯한 그림도 있구나. 야, 이것도 신기하다. 무슨 이거는 진짜로 그 만들어서 찍은 것 같네. 예수님이 사람들 뒤에 있으니까 조금 안 될 것 같고. 오, 근데 이건 괜찮다. 이거는 진짜. 이 첫 번째 거, 요거는 왼쪽 거. 이게 화면에 제 마우스가 안 나오, 안 나오네요. 이건 진짜 쓸만하다. 요거는. 와, 이건 바로 쓰면 되겠네. 대단하다. 진짜 오 초 만에 나온 퀄리티란 게 어마어마한 거야. 그러니까 물론 디테일한 부분 자세히 보면 약간 이상한 건 있지만은 뭐 설교 때 잠깐 잠깐 보여줄 거기 때문에 엄청 디테일이 중요한 건 아니기도 하고, 뭐 아니면은 이 단계에서 교회의 그 좀 그림에 은사 있는 친구한테 부탁하면은 생으로 부탁하는 것보다 훨씬 덜 드니까. 그거 갑자기 떠올랐어. 예수님이 교회를 보면서 슬퍼하신 거야. 예수님이 오늘날의 구-, 교회를 보시면서 아, 정말로 이게 맞는가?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를 보면서 슬퍼, 슬퍼하시는 모습. Jesus sobbing, sobbing 하면 되려나? Sobbing while seeing church. 이렇게 하면 맞을라나요? 혹시 영어 잘하시는 분 제가 좀 잘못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자, 과연 오, 요거 두 번째 괜찮다. 두 번째. 두 번째 뭐 예, 교회를 보면서는 좀 아니긴 하지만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다음에 요 네 번째, 어 요거 네 번째 요거 야 살짝 코믹한 느낌이긴 하지만은 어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느낌으로 가는 거. 오케이. 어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선만 좀 깔끔하게 다듬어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재림 이렇게 표현한 게 맞나요? 예수님 재림 영어로 뭐야? Jesus second coming이라고 하네. 한번 해봅시다. Generate. 자, 결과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오, 그치. 그러니까 약간 지금 그 에이아이가 자세한 부분을 표시하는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얼굴 보면은 첫 번째 거 얼굴이 정확하게 안 나왔긴 한데 요거는 조금 만지면 될 것 같고, 어 뭔가 어 오, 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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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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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괜찮다. 그치. 야, 이런 느낌으로 재림을 만들어내는구나. 오, 사실 별로 기대 안 했는데 괜찮다. 이거 이거 괜찮다. 파우리타님, 설교 제목을 그냥 넣어보면 재밌겠네요. 아, 그쵸. 그러니까 시중에 그 나와 있는 설교들의 제목을 그냥 넣어보면은 아마 그거를 진짜 잘 표현한 그림을 뽑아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한번 이제 일반 유튜브 가서 한번 설교 검색해 볼게요. 유튜브 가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행신침례교회 우성균 목사님 계신 곳, 성경적 가정의 토대 책임감. 아씨, 왜 이 형은 제목을 어렵게 만들었어. 씨. 성경적 가정의 토대 책임감. 그럼 성경적 가정을 해보죠. 성경적 가정. 성경적이다. Biblical? Biblical family? 이렇게 하면 되려나? 뭔가 성경 책들이 서로 가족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나왔다. 한번 결과 한번 볼게요. 오! 잘 나왔다. 야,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다. 야, 이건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그냥 쓰면 되겠다. 성경시대 배경으로 해가지고. 첫 번째 건 눈, 코, 입이 조금 잘못 나오긴 했는데 두 번째 거는 그대로 그냥 갖다 쓰면 되겠다. 아니면 역시 오늘날 성경적 교회. 아, 그럼 그렇게 합시다. 그 가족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 Family gathering together and praying. 어떻게 나올 것인지. 나왔습니다. 야, 잠깐만, 이게 그림이라고? 와. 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이거 진짜 완벽하다. 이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는 이 친구 눈이 약간 얼굴이 살짝 일그러졌고 이것도 수정하면 되겠지만 이거는 완벽하다. 이건 진짜 세 번째 거는. 와. 오, 지금 소름이 싹 돋았어요. 진짜. 오 초 만에 여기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림이 이렇게 네 개가 나온 거야. 야, 진짜 잘 나왔다. 자, 그 다음 몇 개 더 해봅시다. 교회의 사도성을 계승하는 성도. 아, 왜 이 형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 <laughs> 좀 제목 쉽게 나온 거 없나? 방주로 들어가는 예배는 <laughs> 뭐야 또. 교회를 붙들고 몸부림치십시오. 그 제목들이 어려워. 믿을 만한 사람입니까? 오케이, 이거 보자. 그러니까 그런 거겠죠? 당신은 믿을 만한 사람입니까? Reliable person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음흠, 요런 느낌. 오, 잠깐만. 요거 요거 괜찮다. 네, 요 네 번째 거 요거 요거. 이 네 번째 할머니가 엄지 펴고 있는 거. 이거 약간 되게 시중에서 파는 스톡 이미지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 그치, 보통 요런 거 제목으로 이렇게 배경으로 쓰기 좋잖아. 아, 요거 제가 요거 활용해서 바로 만들어 볼게요. 보세요. 자, 요걸로 제가 피피티 바로 만들어 볼게요. 바로 넣어서 이렇게 백에 깔고요. 지금 여기 너무 그 단절면이 보이니까, 딱 잘린 느낌이 너무 보이니까 이렇게 이젠 경계선이 안 보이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글씨 타이핑 하는 거죠. 믿을 만한 사람입니까? 이걸로 바꿀게요. 도현으로. 믿을 만한 사람입니까? 그 다음에 밑에다가 디도서 일 장 일에서 사 절 행신교회 우성균 목사. 이거를 짜잔. 자, 설교 피피티 제목 피피티 완성. 여기 있는 이미지는 뭐라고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우리가 방금 만든 이미지예요. 지금 여러분들과 저랑 같이 만든 이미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는 뭐, 와. 재밌으니까 몇 개만 더 해봅시다. 재밌다. 십자가를 통과하는 예배. 아, 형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십자가를 통과하는 예배. <laughs> 어려워. 진정한 위로의 길. 요거 한번 해보세요. 진정한 위로의 길. 이렇게 하면 되려나? Sincere way라고 할 거야. Sincere way of comfort. comfort. 야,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이게 차분하게 뭔가 위로가 되는 그림들을 골라주네. 차분하게. 오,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다. 이런 거 활용해서 만드는 거지, 제목을. 이거, 이거 다운받아 봐야겠다. 잠깐만. 이렇게 놓고서 만드는 거지. 키워서 배경색을 검은색으로 만들어 봅시다. 살살 적당하게 옮겨주면은 이렇게 경계면이 사라지는 점이 딱 생기죠. 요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똑같이 글씨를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텍스트 색상만 흰색으로 위로의 길. 뚝딱 끝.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이미지가 적합한 이미지 가지고 제목이 뚝딱 나와버렸습니다. 괜찮다. 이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 저는 무료 분량으로 하고 있는데 아마 이게 오십 장 이후로는 유료인가 그럴 거예요. 이거 피피티 많이 만드시는 목사님들 결제할 만한데, 여기다가 그림에 재능 있는 친구 아니면 본인이 할 줄 아시면 조금만 에디팅만 하면은 이거는 뭐 교회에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저작권 문제가 아직까지는 해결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마 교회에서 쓰기에는 그렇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영리 목적으로 분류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아무튼 에이아이 그림 어, 피피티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활용할 만하다. 만약 이걸 도와주는, 그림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면 더 금상첨화. 함께 활용한다면. 그러니까 그림 도와주는 친구한테 너무 무턱대고 야 이런 그림 그려줘 하면 너무 힘들어할 테니까 이렇게 에이아이로 초안을 만들고 이 초안을 가다듬어줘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쉬울 거 아니에요. 야, 그런 점에서 진짜 어, 너무 좋은데? 더 나아가서 그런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과연 목사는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가? 저는 충분히 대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마 이런 데서 수요층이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데냐면은 어, 그리스도인 공동체. 그러니까 다들 각자 직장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있는데 모여서 같이 예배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말씀을 전해줄 목사님이 없어. 그런데 그렇다고 목사를 세우자니 어떤 이 사람의 생계를 해결해 줄 수는 없어. 그리고 이 사람이 군림할까 봐 걱정돼. 이런 것들 걱정되다 보니까 그냥 어떤 말씀 선포를 에이아이에게 맡겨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외 교회의 행정이나 어떤 정치 이런 것들은 사람들끼리 하는 거죠. 어, 이게 옳다 그르다가 아닙니다. 이게 옳다 그르다 얘기를 떠나서 아마 이런 교회는 곧 등장할 거예요. 그리고 마치 그런 온라인 예배가 옳냐 그르냐의 논쟁을 넘어서서 이제는 어쩔 수 없는 트렌드가 됐듯이 아마 이것도 저는 어쩔 수 없는 트렌드가 곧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교회가 태어났는데 생각보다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교회들이 더 좋은 결과물도 많이 만들어내고 아닌 말로 목사님 생계 해결할 돈으로 주변 돕고 막 하다 보니까 세상에서도 교회 내부에서도 야 잠깐만 저거를 나쁘다라고 할 수 있겠냐? 니네보다 훨씬 더 좋은데? 아마 이런 반응이 나올 거예요. 거기다가 신학적인 올바름을 아무리 들이밀더라도 그 논리를 이기긴 쉽지가 않을 겁니다. 전 그래서 목사 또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아마 곧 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